안녕하십니까, 김방희입니다. 해외 주식에 직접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 서학개미들은 잘 아시겠지만 미국을 대표하는 빅테크 기업인 구글은 상장 기업 리스트에 없습니다. 대신 알파벳이란 모기업이 있고 이 또한 A와 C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A는 보통주, C는 우선주. 다행히도 혼란을 막기 위해서 상장 기업 주가 표시를 위해서 기업명을 약어로 표기한 티커에는 구글과 GOOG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구글 주식 알파벳의 시가총액은 1조 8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2천조가 넘습니다. 주가는 지난해 65% 상승률을 보여서 연말 주춤했던 테슬라를 제치고 가장 많이 뛴 주식이 됐습니다. 막 발표된 지난해 4분기 실적도 30%가량 뛰었습니다. 우리 기업들은 툭하면 자신들이 국내 증시에 상장해서 몸값을 제대로 평가받지 못한다고 코리아 디스카운트 운운합니다. 그런데 반대로 알파벳이 국내 증시에 상장돼 있다고 가정해보죠. 우리 상장 기업들 행태대로라면 주요 사업 부문별로 쪼개서 줄줄이 상장을 시도했을 겁니다. 그런데 알파벳은 4분기 실적 발표와 함께 20대 1의 주식 분할을 결정했습니다. 한 주에 3,000달러라는 주가가 너무 높은 만큼 개인 투자자들의 접근성을 높이겠다는 거죠. 이론적으로의 같은 기업 가치에 주식 물량만 넣으니까 별 차이가 없지만 투자자들이 더 많이 뛰어들 수 있으니까 주가에는 긍정적일 겁니다. 실제로 간밤 발표 후에 7% 이상 주가가 뛰었고요. 정말 이 회사가 우리 기업보다 멍청해서 이런 선택을 한 걸까요? 특히 2차 전지라는 핵심 사업부를 떼어낸 LG나 SK그룹, 상장할 수 있는 계열사는 다 해서 몸집을 부풀린 카카오, 무엇보다 제조와 유통 담당사를 쪼개서 상장시켜서 최근에 분식회계 논란을 빚고 있는 셀트리온이 이 질문에 답해야 합니다. 자, 목요일 성공예감 김방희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